자, 781번이야. X가 루트 5일 때 이 식의 값을 물어봐. 맞지? 자, 식의 값을 정리할 때는 항상 얘기했어. 맞지? 지금 계속 정리하고 있지? 문제 풀 때마다. 자, 식의 값 처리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? 첫 번째, 뭐 한다고? 식을 정리한다고 우선. 식을, 맞지? 식 정리 후. 정리 후에 뭐 하라고? 대입하라고. 맞지? 자, 무슨 말이야? 대입하고, 대입 후 정리하지 말라고. 정리하지 마. 너네가 루트 5를 여기 넣고 넣은 다음에 식을 정리하려면 루트 안에 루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식 자체가 복잡해져. 맞지? 그래서 우리는 항상 식을 정리한 후에 대입할 거라고. 됐어? 자, 두 번째. X라는 식을 이제 x라는 값을 대입할 건데 이 x 역시도 뭐 정리 가능하면 맞지? 가능하면 정리 후 대입하라고. 정리 후 대입하라고. 대입. 됐지? 자, 이제 풀어볼게. 요 바탕으로 이제 풀면 돼. 자, x가 루트 5니까 x 자체는 뭐 더 이상 정리할 거 없고 여기를 정리하면 되겠지? 여기를. 자, 식 자체는 뭐냐면 크게 보면은 루트의 얼마? 루트 3 더하기 x에다가 루트의 얼마? 3 마이너스 x, 그 다음 루트의 3 더하기 x, 루트의 3 마이너스 x 에다가 여기는 빼기 여기는 더하기. 자, 그럼 유리화하기 위해서 여기는 플러스니까 뭐 해? 분모 분자에 루트의, 맞지? 3 플러스 x에다가 마이너스의 루트의 3 마이너스 x를 곱해서, 맞지? 똑같은 루트의 3 플러스 x에다가 마이너스 루트의 3 마이너스 x를 곱해서, 맞지? 우리 뭐 얘 자체를 유리화, 즉 유리식으로 다시 한번 만들어 주려고 하는 거야. 자, 그러면 밑에 있는 이 식이라고 하는 거 뭐가 돼? 이렇게랑 이렇게랑 곱해지는 거지. 그리고 합차가 되지. 그럼 제곱 빼기 제곱이지. 제곱 빼기 제곱 얼마? 루트에 3 더하기 x의 제곱 빼기 얼마? 루트의 얼마? 3 마이너스 x의 제곱이라고. 맞지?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분자는 같은 식을 두 번 곱했지. 위에 적혀있는 식이랑 두 식이 지금 같으니까 실제로 제곱이야. 맞지? 제곱이니까 루트의 얼마? 3 더하기 x의 제곱 더하기 루트의, 맞지? 루트의 3 마이너스 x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니까, 맞지? 마이너스 2배의 얼마? 루트의 3 더하기 x 곱하기 루트의 얼마? 루트의 3 마이너스 x지. 자, 식을 조금 정리해버리면 밑에 있는 식은 분모는, 맞지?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제곱이니까 루트를 벗겨버리면 되지. 3 더하기 x에서 3 마이너스 x를 빼버리면 되고, 분자 중에 제곱 제곱은 바로바로 되잖아. 제곱 제곱은 3 더하기 x 더하기 3 마이너스 x가 되고 마이너스 2배의 루트 루트인데, 루트 루트를 합칠 때는 항상 안에 알맹이가 0보다 큰지 작은지를 체크를 해. 둘 다 0보다 작아, 둘 다 0보다 작아. 그럼 마이너스를 뽑아줘야 돼.
기억나? 요건 한번 적고 갈까? 루트의 a 곱하기 루트의 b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의 루트의 ab가 됐었던 건 언제? A하고 b하고 모두 0보다 작은 경우. 그치? 자, 루트 5기 때문에 여기다가 루트 5 넣으면 양수잖아. 3 플러스 루트 5는 양수지. 그리고 뭐 얘도 양수다. 맞지? 둘 다 양수이기 때문에 그냥 합칠 수 있지. 결과적으로. 맞지? 그래서 그냥 합칠 수 있고 합쳐버리면은 우리는 뭐 루트 크게 쓸 수 있지. 크게 하나 써서 뭐라고 쓸 수 있어? 얘는 3 더하기 x에 3 마이너스 x 이렇게 쓸 수 있다고. 됐어? 자, 그럼 식을 정리해보면 밑에 있는 분모라고 하는 거 얼마? 얘는 3 더하기 x 마이너스 3 더하기 x가 되니까 얘하고 얘하고 사라져서 얼마? 2x. 분자에서는 x, x 사라지고 3 더하기 3은 6 마이너스 2배의 루트의, 맞지? 루트의, 맞지? 앞 안에는 지금 풀 마니가 제곱 빼기 제곱하면 되잖아. 3, 3은 9 마이너스 x의 제곱이겠네. 맞지? 왼쪽 분모 분자를 2로 나눠버리면 얘는 뭐가 돼? X분의 3 마이너스의 루트의 얼마? 9 마이너스 x의 제곱이 되겠네. 분모 분자 2로 나눴어. 자, 이제 x 대입하면 되겠지? X 값이 뭐였어? 루트 5네. 루트 5. 그래서 우리는 x는 루트 5니까 x의 제곱은 5를 대입해버리면 되겠지. 따라서 분모는 루트 5분의 3 마이너스의 루트의 9 마이너스 x의 제곱하면 5가 되지. 따라서 얘는 루트 5분의, 맞지? 루트 5분의 3 마이너스 루트의 9에서 5를 빼버리면 얼마? 4가 된다고. 맞지? 4가 되니까 분모 분자 루트 5를 곱해. 루트 5를 곱하면 분모 분자 루트 5, 루트 5 이렇게 곱하면 되지. 맞지? 곱하면은 이제 옆에 적을까? 루트 5, 루트 5니까 분모는 5가 되고 얘는 3 루트 5 마이너스 4, 5, 20이지. 이거 어차피 루트 4는 2잖아. 에이, 계산하고 대입하는 게 편하겠다. 맞지? 그래서 3에서 얘가 루트 4는 2가 되니까 3에서 2를 빼버리면 1이네. 1. 맞지? 그래서 실제로는 이게 1이니까 여기 없다 쳐버리면 되겠지. 루트 5, 루트 5 곱해버리면 5분의 루트 5가 되겠네. 됐어? 따라서 5분의 루트 5 또는 뭐 루트 5분의 1. 맞지? 따라서 5분의 루트 5가 답이라고. 됐나? 따라서 항상 식을 정리한 다음에 대입하는 게 항상 깔끔해. 됐지? 끝.